주님의 발자국. 하얀 눈 위에 하얀 발자국, 그 커다란 발자국을 조심스레 따라가요. 앞이 보이지 않는 산도, 천길 낭떠러지가 있는 구렁텅이도 두렵지 않아요. 그 하얗고 커다란 발자국은 언제나 나와 동행하며 나의 길을 인도하시는 주님의 발자국이니까요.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에도 나를 위해 생명 주신 주님의 십자가의 흔적이 언제나 나를 지켜줍니다. 그리하면 여호와 그가 네 앞에서 가시며 너와 함께하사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며 버리지 아니하시리니 너는 두려워하지 말라, 놀라지 말라. 아멘.